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5년 3월 개띠 분들의 운세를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특히 58년생, 70년생, 82년생 개띠 분들을 위한 자세한 운세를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번 달에는 건강운, 대인관계운, 이동운, 재물운, 부동산운, 로또 및 행운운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58년생, 70년생, 82년생 개띠분들의 3월 운세를 살펴볼까요? 먼저 개띠분들의 성격과 기본 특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58년생 개띠분들은 신뢰와 의리를 중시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며 신중한 태도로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지나치게 조심스러워 기회를 놓치는 경우도 있으므로 적절한 결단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70년생 개띠분들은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향을 가집니다. 일처리가 꼼꼼하고 정직하여 주변에서 신뢰를 받는 편이지만 가끔은 자신을 너무 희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82년생 개띠분들은 독립적이고 도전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새로운 기회를 잡는 데 능숙합니다. 하지만 급한 성격이 단점이 될 수 있으므로 이번 달에는 인내심을 가지고 신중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 지나치게 신중하기보다는 과감한 결단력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의 감정 상태를 잘 조절하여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세요. 이번 달 개띠분들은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8년생 개띠분들은 관절 건강에 주의해야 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스트레칭과 가벼운 산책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허리와 무릎 관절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장시간 같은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70년생 개띠분들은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업무나 가정 문제로 인해 정신적인 부담이 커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충분한 휴식과 명상이 중요합니다. 또한 면역력이 저하될 가능성이 있으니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82년생 개띠분들은 활동적인 생활을 즐기는 만큼 과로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무리한 운동이나 밤늦은 활동은 피하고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조언. 꾸준한 스트레칭과 가벼운 산책이 건강 유지에 도움됩니다. 충분한 수면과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건강에 좋은 길한 날. 3월 5일, 12일, 25일. 피해야 할 날. 3월 10일, 22일, 30일. 개띠분들의 이번 달 재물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신중한 태도가 요구됩니다.
58년생 개띠 분들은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의 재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70년생 개띠 분들은 부동산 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부동산 매매나 계약을 고려하고 있다면 신중한 검토 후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남쪽 방향의 부동산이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82년생 개띠 분들은 추가 수입을 얻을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충동적인 투자보다는 철저한 분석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새로운 사업이나 직업적인 변화가 예상되는 시기이므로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부동산 관련 투자는 철저한 검토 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이 좋은 날. 3월 7일, 14일, 28일. 조심해야 할 날. 3월 9일, 20일, 31일. 이번 달 개띠분들은 작은 행운이 따를 가능성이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3월 6일, 16일, 26일에는 긍정적인 기운이 강하니 작은 행운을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행운 숫자 4, 9, 17, 30, 42. 행운 색상 초록색, 은색. 행운 소품 나무로 된 장식품, 반짝이는 액세서리. 조언. 로또 구매는 재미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감을 믿고 처음 선택한 번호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3월은 개띠분들에게 신중한 선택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건강을 잘 챙기면서도 재물운과 대인운을 조화롭게 활용하면 더욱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않고 신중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한 시기이니 차분하게 미래를 준비해 보세요. 오늘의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3월이 행운과 기쁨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